큐브 10분이면 맞출 수 있다. 자, 먼저 33큐브를 맞추기 위해서 한 면을 모두 맞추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한 면에 십자가를 만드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초록색을 한번 맞춰볼게요. 초록색. 자, 초록색이 지금 윗면 부분에 없죠. 지금 정면에는 한가운데는 파랑색이 있고요. 윗면에 한가운데는 무슨 색이 있어? 하얀색이 있죠. 왼쪽 면에 한가운데는 빨강색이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초록색을 먼저 맞추려고 하는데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자, 그러면, 자, 어디로 하냐면 가운데 부분을, 자, 가운데 부분을 내리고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파랑색이 바로 나왔네요. 내리고 하니까. 자, 이렇게 되면 벌써 십자가를 맞출 수 있는 게 두 개만 맞추면 다 맞추는 게 되겠습니다. 자, 초록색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십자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나머지 두 개가 어디 있느냐를 살펴봐야겠죠. 자, 2층을 열고 해볼게요. 2층을 열고, 다시 한번 2층을 열고, 다시 한번 2층을 열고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없단 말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왼쪽을 up 해볼게요. Up. 왼쪽을 up 해봤다. 왼쪽을 up 해봤다. 지금 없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어디 있겠느냐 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찾아야 되니까요. 자, 이번에는 자, 2층을 잠그고 한번 해볼게요. 잠그고 2층을 잠그고, 자, 지금 여기 하나 등장을 했단 말이죠. 자, 이렇게 등장했을 때는, 자, 어떻습니까? 왼쪽을 이번엔 up하면, 왼쪽을 up하면 십자가를 만들 수 있죠. 해볼게요. 왼쪽을 up. 자, 이제 윗면에서 빨강색, 가운데 있는 빨강색 부분만 초록색으로 채우면 뭐 한다? 그렇지. 십자가가 만들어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렇다면 뒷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볼게요. 뒷면을 시계 방향, 다시 뒷면을 시계 방향, 다시 뒷면을 시계 방향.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디 있겠느냐? 오른쪽 면을 한번 볼게요. 오른쪽 면. 오른쪽 면에 없네요. 밑면을 한번 볼게요. 밑면에도 없어. 밑면에도 없어. 그럼 어디 있을까? 뒷면에 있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뒷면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뒷면을 찾았습니다. 그렇죠? 자, 뒷면을 드디어 뒷면에 보니까 드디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초록색이 지금 있는데, 자, 뒷면 왼쪽을 up하면 어떻습니까? Up 한번 해볼게요. Up. 원래 있던 게 뒤로 넘어갔죠. 다시 왼쪽을 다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자, 3층을요 잠그고 한번 해볼게요. 3층을 잠그고, 열고죠. 열고를 했단 말이죠. 열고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지금 왼쪽을 이제 up하면 십자가가 만들어지죠. Up 해볼게요. 왼쪽을 up, 십자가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십자가가 만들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왼쪽 아랫부분, 윗면 왼쪽 아랫부분에 초록색이 있지만, 자, 요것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파랑색을 한번 십자가로 만들게요. 파란색 면을, 파란색이 있네요. 자, 파랑색 부분이 있단 말이죠. 자, 파랑색을 십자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십자가 오른쪽을 올리고 하면 십자가 지금 하나가 완성되고 있어요. 자, 세 개만 완성하면 십자가 만들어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왼쪽을 다운 한번 해볼까요? 다운. 왼쪽을 다운. 왼쪽을 다운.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렇다면 왼쪽 면을 한번 볼까요? 아, 왼쪽 면에 이렇게 있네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왼쪽 면에 한 가운데 파란색이 있는데 어디 있습니까? 3층에 있죠. 1층과 3층에 있을 때, 이렇게 1층과 3층 이런 곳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자, 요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려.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 오른쪽으로 가 있죠? 오른쪽을 올리고 하면 십자가가 만들어지죠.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자, 또 나올 거니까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아, 똑같이 있네요. 자, 이번에 또 이렇게 놓으시고요. 지금 2층에 있으면 up, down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3층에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자, 근데 조심할 거는 이것을 앞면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왼쪽을 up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윗면에서 오른쪽 부분이 없기 때문에 다시 앞면을 시계 반대 방향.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앞면을, 그 다음에 오른쪽을 up 하시면, 올리고 하시면, 자, 지금 십자가 부분이 만들어지고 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하나가 어디 있는지 봅시다. 밑면에 있네요. 밑면. 자, 밑면에 이렇게 있으면, 자, 보세요. 자, 밑면에 지금 어디 있습니까? 자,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으면 요 윗면의 왼쪽 부분을 없애주면 되겠어요. 어떻게 없애주느냐? 십자가 넣을 걸 만들어주라는 얘기죠. 자, 3층을 열고 한번 해볼게요. 열고. 자, 그럼 비어 있잖아요. 왼쪽 가운데 부분이 비어 있죠. 그러면 이제 뭡니까? 그렇죠? 그대로 뭐 하면 up을 두 번 하면 또는 다운을 두 번 하면 위로 올라오게 되겠죠. Up을 하겠습니다. Up. 왼쪽을 up. 십자가 만들었죠. 이렇게 십자가 만드는 연습이 바로 33 큐브 1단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스텝이에요. 자, 요거를 여러분 6면 모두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